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가장 높은 스펙을 적용한 모델의 경우 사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활용 목적에 맞는 스펙을 탑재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듯하며 애플 공식 홈페이지 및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 구입하셔도 무관하지만 할인 혜택을 적용받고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오픈마켓을 통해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게 또한 가벼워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얇고 가벼운 본체 덕분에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편리하며 비즈니스 미팅이나 카페에서 간단한 작업을 할 때도 휴대성이 뛰어나 매우 실용적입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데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댓글란의 주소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